당신의 한계를 깨뜨릴 능력에 대한 명언. 능력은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 힘이나 기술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엔 다양한 도전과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때 능력은 목표를 이루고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스스로가 능력이 있으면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고 삶의 질도 향상됩니다. 반대로 능력이 부족하면 기회를 놓치거나 어려움에 부딪힐 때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능력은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가장 강력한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삶에 도움될 능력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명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말들이 우리에게 동기부여와 깨달음을 주어 삶의 긍정적인 변화가 되길 바랍니다. 열망이 능력을 가져온다. 지혜는 연륜이 아닌 능력으로 얻어진다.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지능의 가장 결정적인 특징이다. 행복은 깊이 느끼고 단순하게 즐기고 자유롭게 사고하고 삶은 도전하고 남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능력에서 나온다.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다. 내가 가치 있는 발견을 했다면 다른 능력보다 참을성 있게 관찰한 덕분이다. 교육이란 화를 내거나 자신감을 잃지 않고도 거의 모든 것에 귀 기울일 수 있는 능력이다. 상당한 수준의 지적 능력이 없이는 진정으로 위대한 광기를 발휘할 수 없다. 우리가 가진 능력보다 진정한 우리를 훨씬 잘 보여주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다. 아름다움을 인식하는 능력은 도덕성의 출발점이다. 아름답다고 믿는 것을 잔인하게 파괴하지 않을 것이므로 그렇다. 우리가 끈기를 가지고 하는 일이 쉬워지는 것은 그 일 자체가 쉬워져서가 아니라 그 일을 수행하는 우리의 능력이 향상됐기 때문이다. 지속적인 긍정적 사고는 능력을 배가시킨다. 자신을 믿어라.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라. 겸손하지만 합리적인 자신감 없이는 성공할 수도 행복할 수도 없다. 감각이 근본이 되는 모든 능력에 있어 우수성은 남성과 여성 사이에 상당히 공평하게 나뉘어 있다. 인생은 험난하다. 그러므로 당신에게 인생을 두고 웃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당신은 인생을 즐길 능력이 있는 것이다. 겁쟁이는 사랑을 드러낼 능력이 없다. 사랑은 용기 있는 자의 특권이다. 탁월한 능력은 새로운 과제를 만날 때마다 스스로 발전하고 드러낸다. 사람은 경험에 비례해서가 아니라 경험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에 비례해서 현명해진다. 능력이 부족할수록 자만심이 더 강하다. 최고 수준의 지성을 판단하는 기준은 동시에 상반된 생각을 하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능력이다. 지도자의 능력에 대한 믿음은 그의 정당성에 대한 믿음과 결부되지 않는 한 큰 도움이 안 된다. 인간은 웃음이라는 능력을 가졌기에 다른 동물과 구별된다. 행복은 깊이 느끼고 단순하게 즐기고 자유롭게 사고하고 삶에 도전하고 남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능력에서 나온다. 능력은 그 수요를 결코 충족시킬 수 없을 것이다. 가장 큰 실수는 능력 이상으로 친절하려 노력하는 것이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능력과 탁월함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을 행복으로 정의했다. 가끔 우정의 척도는 피해를 주지 않는 능력이 아니라 상대방의 잘못을 용서하고 자신의 잘못에 용서를 구하는 능력이다. 다음 세기를 내다볼 때 다른 이들에게 능력을 부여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될 것이다. 인간의 뇌는 정밀하면서도 그 능력이 아직까지 전부 알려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가장 특이한 장치이다. 당신이 할 수 있거나 할 수 있다고 꿈꾸는 그 모든 일을 시작하라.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용기 속에 당신의 천재성과 능력, 그리고 기적이 모두 숨어 있다. 완벽이 아닌 성공을 목표로 하라. 틀릴 권리를 결코 포기하지 마라. 그러면 살면서 새로운 것을 배워 앞으로 나아갈 능력을 잃기 때문이다. 자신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끝까지 굳세게 밀고 나가라. 타고난 능력 없이 교육만 받은 이보다 교육받지 않았으나 타고난 능력이 있는 이가 영예와 미덕을 얻은 경우가 더 흔하다. 인간에게는 의식적인 노력으로 자신의 삶을 높일 능력이 분명히 있다는 것보다 더 용기를 주는 사실은 없다. 인간이란 존재는 타인의 경험에서 교훈을 얻는 능력에 있어 거의 독보적이라 할 만한데 그 교훈을 노골적으로 따르지 않는 점에 있어서도 비법하다. 아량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빚은 자신의 능력 내에서 되갚을 수 없는 은혜의 빚이다. 능력은 의지와 결단으로 뒷받침되는 것이다. 능력은 우리가 가진 것을 넘어서는 것이다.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반은 이미 이룬 것이다. 당신의 능력은 당신이 한계를 정하는 순간 멈춘다. 성공은 능력이 아니라 그 능력을 믿는 힘에서 시작된다. 최고가 되기 위해서 완벽할 필요는 없다. 단, 계속 나아가야 한다. 능력은 연습과 노력으로 기르는 것이다. 능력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나온다. 능력은 인내와 꾸준한 노력으로 얻어진다. 능력은 모든 것을 이기는 무기이다. 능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것을 이루는 것이다. 능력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는 것에서 비롯된다. 능력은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열쇠이다. 능력은 우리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 능력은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해준다. 능력은 우리가 자기 성장과 발전을 이루는 원동력이다. 능력은 끊임없는 도전과 시행착오에서 기르는 것이다. 능력은 허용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다. 능력은 끊임없는 자기 극복과 개선을 통해 강화된다. 능력은 자기 자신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성장한다. 능력은 노력과 열정을 가진 자에게는 무한하다. 능력은 우리가 겪는 어려움을 이기는 힘이다. 능력은 배움과 경험에서 비롯된다. 능력은 우리가 지금 하는 일과 선택에 의해 성장한다. 지금까지 능력에 대한 동기부여가 될 인생 명언을 살펴봤습니다. 사실 우리가 가진 능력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강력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그 잠재력을 깨닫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면 선순환 인생을 살아가는 놀라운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를 믿고 한계를 극복한 성공 인생의 복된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해야 할 것입니다.